왔다 빵야. 왔다 빵야. 왔다. 그렇지.
내가 첫수 잡았지롱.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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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문어 맞다. 문어 맞다. 왔다 빵야. 그렇지. 나이스. 와, 또 왔나. 대박 사건. 왔다 빵야.
와, 나이스.
요런 일이 다 있네.
오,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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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왜 문어다. 문어다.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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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항아리 항아리. 자, 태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스퀴드킹 태공입니다. 지난 시간에 선외기 낚시 했었죠. 선외기 낚시 했었는데 너무 재미나게 놀고 왔는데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통영 영창 피싱 레저 이용해가지고 오늘 선외기 빌려가지고 오늘 또한 이곳에서 문어낚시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첫 포인트는 여기 필도라는 섬인데 여기 갑오징어, 문어, 무늬오징어까지 다 나오는 곳인데 왔다! 제대로 뽑으라고! 니 오늘 진짜 빠지면 나한테 진짜 혼난다. 물에도 빠지지 말고 문어도 빠지지 말아요. 오늘 단디 잡아라 단디. 경치 좋죠 아침에 여러분. 뽑아라 뽑아라. 아이, 의심하지 말라니까. 오늘은 무조건 다 문어다. 의심할 거는 나의 채비를 끼울 때 매듭이 똑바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의심해야 돼요. 그거 말고는 문어 낚시도 의심하면 안 돼. 삑삑 삑. 왔다 빵야. 아, 근데 문어 아닌 것 같다. 너무 크다. 너무 큰데? 맞지? 통말이지?
에이.
잠시 설렜다. 온 것 같은데. 왔다 빵야. 문수이다. 오케이, 첫 솔로입니다. 문어 맞아요. 빠졌다. 씨. 아야. 아, 다올리가 빠졌다. 다올리가. 왔다. 그렇지. 그렇지.
우후! 내가 첫수 잡았지롱. 사이즈 좋은 문어 한 마리.
좋다. 자, 개시합니다 이제. 나이스. 자, 히트 올라옵니다. 한 마리. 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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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라. 오, 좋다.
오, 나이스.
나이스. 삑삑 삑. 올려봐. 삑삑. 왜 이렇게 안 나와? 문순아!
나와라!
어딨나?
와우, 경치 죽이네.
문순아, 어디 갔노? 나와봐라. 문순아, 어딨노? 물어봐라 좀. 에이, 좀 물으라고, 물으라고. 삑삑 이동. 고. 잘했어. 나 간다. 잘 지내. 자, 여러분, 여기가 바다 위에 떠 있는 공중 화장실이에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지저분할 것 같은데 매일매일 청소를 해요. 나름 실망한 정도는 돼. 삑.
왔다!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꼴렁꼴렁 하나. 올리라, 올리라. 올리라. 그냥 올리라. 올리라, 올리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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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케이.
와, 100만 년 만에 왔어.
<laughs> 아이고, 작아도 나오네요. 귀하다, 귀해.
귀하다, 귀해. 왔다!
진짜 또 왔어. 줄 조심, 줄 조심. 줄 넘어가 있지, 뒤로. 천천히 올려봐. 당겨봐, 당겨봐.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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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잠깐 기다려. 오케이. 나이스.
또 했지롱.
삑삑삑삑. 남들 다 양식장에 걸릴 때 그냥 맨바닥 올려봐야 되겠다.
어, 왠지 여기 피해 있을 것 같아, 애들이.
미친놈처럼 남바닥에 대보자. 있어 봐봐. 배 흘러가는 거 보고. 뭐고 뜯기노?
어?
통발이가. 아우, 5kg 문어 올라왔비라 그냥 아마.
야, 나랑 같이 걸은 건데?
5kg 문어. 이거 뭐가 올라오노? 통발. 우와.
5kg 필요하나?
당연히 필요하지. 우와, 통발에 문어 10마리 들어있어라. 그러면 한 방에 게임 끝난다. 우와. 우와. 손맛 찌기네.
오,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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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왜, 문어다, 문어다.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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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항아리. 뜰채. 야야야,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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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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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뒤에, 머리 뒤에. 항아리까지 떠.
붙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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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붙었어.
항아리까지 떠.
붙었어. 오.
야, 씨, 우와.
와!
우와, 항아리까지. 문어였어. 이야, 했다. 항아리 안에 들어있었어요. 예. 와, 항아리 안에 있었네요.
한 마리 했습니다. 예, 쬐끄만 거 아니고 요런 일이 다 있네. 좋습니다. 아무도 노리지 않는 포인트를 공략을 했습니다. <laughs> 양식장이 아니라 양식장 바깥쪽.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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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문어 맞다, 문어 맞다. 야, 신중하게.
그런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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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문어디, 문어디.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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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이고, 째까나네. <laughs> 유후!
오케이.
내가 여기 납작했지.
<laughs> 그러니까 통발에 10마리씩 나오고 막 7마리씩. 와, 왜 또 통발이가 내리자마자. 아,
이번에 올려라잉.
나 이제 희망이 있다. 또 단지 같은데 느낌이, 무게가.
나 올리고 이렇게?
일단 올려봐. 또 단지 같다.
제발.
이건 통발 아니다, 단지다. 아, 통발이가.
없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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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있다, 있다, 있다. 문어 뜰채, 뜰채. 뜰채, 뜰채. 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와, 됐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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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또 있다. 야, 이거 갈고리. 그러니까 여기 장애물에 숨어 있네. 문어가 통발이랑 같이 잡고 왔어.
문어 도망간디.
어디? 야, 들어가라. 한 마리, 한 마리. 조용해, 조용해. 뒤에 던져놔. 왔다, 빵야. 왔어요. 문어예요. 오케이. 아유, 노다지다. 큰일 났다. 찾았다, 드디어 문어를. 문어 맞다. 뜰채대기. 오, 아니다, 아니다. 됐다, 됐다, 됐다.
우후!
오케이. 와, 여기서 몇 마리 나오노? 자, 또 나오네요. 와, 대박이다, 오늘. 와, 양식장 안에서 안 나오고 양식장 바깥쪽에서 밑걸림이 많은 지역에서 지금 문어가 계속 나와줍니다. 에, 좋습니다. 생각의 전환. 아, 맞나? 생각의 뭐야?
생각의 전환.
생각의 발상? 전환?
전환, 전환.
전환. 발상의 전환. 발상의 전환.
왔다!
그렇지. 나이스. 와, 이거 노다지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내 문어.
야, 이번에 확실히 알고 쳤다.
좋았어, 좋았어. 또 나옵니다, 여러분. 와, 노다지 찾았다. 조심, 조심.
꼴랑꼴랑.
까불지 말고. 예. 아, 문어 맞다. 크다. 사이즈 좋다. 오케이. 들어, 들어. 같이 들어라. 같이 들어.
얘 안 들려. 너무 무거워서.
오케이. 딱 씨알 좋습니다.
진짜 커요.
Nice. Good, good, good. 한 군자리만 잘 만나면 돼.
와, 이거 무거워.
문어 많이 찾지, 이제.
이거 키로다, 이거.
아니다.
<laughs> 야, 할좀 길어. <laughs> 얄짤 없네.
752g. 진짜. 와, 또 왔나.
아싸!
대박 사건. <laughs> 대박. 와, 잘한대.
어제와 다른 나.
<laughs> 올려라. 또 비주고. 왔다.
맞나? 긴가민가한데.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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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긴가민가 했었지. 이 노래 맞나? 아닌데. 올라왔어요. 노났어요. 와, 대박. 이런 날을 만나다니. 와, 오케이.
나도 왔다.
와, 진짜가. 와, 또 왔다. 옆에 또 왔다. 난리다. 피디기다. 쌍문어, 쌍문어 보자.
아, 제발.
큰가? 크나?
아니, 크진 않은데 <laughs> 챔질을 제대로 안 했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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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사이즈 괜찮네. 오케이. 야, 쌍문어까지.
크기도 똑같네.
와. 이야, 대박 사건.
아, 너무 재밌어.
와.
여기였다, 여기.
자, 올라오는데. 오! 축하드립니다.
오. <laughs>
아씨. 아, 여기 걸리는 거 엄청 많대, 여기.
또 통발이다.
응, 통발. <clears throat> 뜰채 준비해라.
이
아, 힘이 없다, 이제.
뜰채 아니면 꼬챙이.
또 있는 거 아이가? 뜰채, 뜰채. 문어 있을 것 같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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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지, 있지, 있지. 또 있지. 좀 문어 또 있지. 오케이.
와, 미쳤다.
문어 있을 것 같다, 있지.
와, 벨론벨.
아, 굴줄 달려있고, 굴줄이랑 같이 올라왔어. 밖으로 빼봐.
응?
밖으로 빼봐. 밖으로 빼봐, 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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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물 밖으로 말고, 거기, 여기에. 밑에 불 밖으로 왜 빼는데.
너를 <laughs> 버리라는 건 줄 알았지.
<clears throat> 자, 아, 또 한 마리. 뭘 한 개씩 자꾸 올라오네요. 재밌네. <laughs> 온 것 같아. 아이가. 아씨.
통발 전문가.
통말 전문이다. 또 있는 거 아이가? 올라온다.
올라와?
또 있는 것 같아.
문어가 진짜 힘이 대단한가 봐.
그러니까 저걸 자꾸 올라온다니까. 아우, 대빠지겠다.
뭐 준비할 거야?
아, 뜰채.
아까보다 좀 많이 보는 것 같아.
키로급 올라와라, 씨.
끊어지지 마라.
와, 많이 무겁대, 근데.
두 마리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 터졌다, 씨. 다 올라와서 터졌다.
까비.
아, 에이, 아까워라, 씨. 통발 때문에 힘 다 빠졌다, 지금. 자, 이동. 이동해보자.
오호, 한 마리만 더.
아, 시원해. 핑크 부자 이쁜 데로 왔어요. 삑 왼쪽. 그걸 이어받아서 저희가 이제 여수 화태대교 대첩, 삼천포 대첩, 예, 통영 사랑도 대첩.
오,
왔다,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문어다. 의심하지 마. 나이스. 또 뽑았어요. 의심하지 마. 절대로. 꿀렁꿀렁 하나. 오, 나이스. 야야, 들어, 들어. 계속 들어. 뜰채랑 같이 들어, 들어, 더 들어. 자, 오자마자 뜯었쥬. 나이스. 히히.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빵이야.
와, 나이스!
아씨, 오늘 막 날이가 와이카노 쬐깨난 것 같다, 근데. 이야, 또 하십니다. 아유, 오늘 재밌네요, 진짜로. 와, 오늘 진짜 재밌네요, 여러분. 아, 진짜 재밌어요. 예, 아우, 재밌어요. 예, 왔다, 뻥이야. 이제 간호사 그만뒀뿐나. 왔다, 뽑아라.
왔다!
나이스. 뽑았다. 갈까, 뜰채 갈까? 야, 드롭뻥 해라, 이제.
어, 꼴락꼴락.
아, 꼴랑꼴랑 하나. 아, 오늘 막 선장 일 잘한다. 자, 니도 이제 줄이면.
아, 절대 아니야. 내가 줄이면.
와, 문어 맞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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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한 마리도 빠주지 않겠다는 나의 의지다. 또 문어, 또 문어. 좋아요, 좋아요. 진짜 이 많은 양식장이 있잖아요. 그 와중에 나오는 데만 나와요. 그리고 그 나오는 골만 나와요. 신기하다니까. 물속에 뭐 굴이라든지 통발이라든지 이런 은신될 만한 것들이 있거나 먹을 것들이 많거나 이런 뭔가의 형성들이 있는 그 구간에 꽉 몰려 있어요, 문어가. 가면서 느껴지는데 바닥에 굴이 좀 많이 느껴지거든요. 더덕더덕하고. 요런 데 문어 있어요. 유선배만 계속 타시던 분들은 이렇게 선외기 한번 타보면 또 색다른 느낌이 있거든요. 또 요거만의 또 매력이 있어. 물이 너무 빨리 가면 요 부자에다가 줄 묶어 놓고 해도 되고, 그리고 캐스팅해서 해도 되고, 지금처럼 적당하게 흘러가면 지금 한치의 오차도 없이 흘러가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흘러가잖아요. 여기서 물 속도가 좀 느리다, 밀어주는 속도가 느리다, 바람이 밀어주는 게 느리다 이러면 이제 조금 조금씩 배를 밀면서 가도 되고, 그리고 너무 빨리 민다 그러면 배를 뒤로 아시당을 치면서 천천히 가도 되고, 이 활용을 해서 다양하게 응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뱃일이 쉬운 게 아니야. 선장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삑삑. 자, 오늘 또다시 선장이 돼서 문어낚시 선외기 타고 나와봤습니다. 아, 오전 이른 시간, 새벽 이른 시간 너무 안 나와서 진짜 찾으러 댕긴다고 댕긴다고 진짜, 와, 진짜 대한민국에 있는 그 낚시하는 선장님들의 마음이 딱 느껴졌어요. 이게 똥줄 탄다고 하죠. 고름 짠다고 하죠. 어딜 가도 안 나오고 어떻게 해도 안 나오고 저렇게 해도 안 나오고 참 힘들었지만 댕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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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또 한 군자리 딱 만나가지고 거기서 단지 하나 딱 뽑아 올리는데 문어도 막 사이즈 좋은 거 있고, 통발이다 했는데 또 올리니까 사이즈 좋은 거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한 자리에서 기존의 생각의 전환, 발상의 전환, 양식장 밖에서 흘려봤는데 생각보다 거기서 많이 나와줘서 오늘 조금 가기 전에 더 잡으니까 기분 좋네요. 이렇게 딱 깔끔하게 들어가면 오늘 완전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 비가 접해 있어서 해가 더 뜨기 전에, 덥기도 전에 이렇게 오전 시간 짧게 딱 즐기고 낚았는 거 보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애법 잡았지요? 괜찮게 잡았죠? 씨알 좀 괜찮다 오늘. 자, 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박. 안녕.